이천이십삼 년 입주한 강릉시 사천면의 민간 임대아파트에 살고 있는 홍희선 씨. 에어컨을 가동하자 곧 천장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더니 대야와 수건을 받쳐야 할 정도로 많은 양의 물이 떨어집니다.
천정이 막 물이 떨어지는데 아니 무너지는 줄 알고 우리 그 손주들이 그때 마침 놀러 왔었는데 다 막 피하라고 막 그럴 정도로 아 그때는 난리가 아니었습니다.
관리사무소에 하자를 알리자 에어컨 수리업자가 방문해 물 새는 것만 일단 막아뒀고 뚫린 천장은 비닐과 테이프로 어설프게 덮여 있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임시방편으로만 조치를 해놔 생활하는 데 불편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. 또 다른 세대도 사정은 비슷해서 배관이 이어지는 부분에서 물이 뚝뚝 흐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장을 확인한 에어컨 기술자는 에어컨 배관 자체에 문제가 있어 물이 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십육 밀리미터로 얇아지면서 이제 거기에 슬러시가 끼게 되면은 빠지지 않을.